학습지 교사와 택배기사 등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들의 열한 개 직종이 오는 칠월부터 고용보험 적용 대상에 포함됩니다. 보험료율은 육아휴직급여 사업 등이 적용되지 않는 점을 고려해 일 점 사 퍼센트로 책정됐습니다. 다만 육십오 세 이후에 노무계약을 체결했거나 소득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에는 적용이 제외됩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는 논평에서 보험료 분담 비율을 동일하게 하면 특고종사자 관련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고 결과적으로 고용시장에도 부정적 영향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고 우려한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한편 고용부는 현행 산재보험에서 특고와 사업주 간의 분담 비율과 특고가 근로자와 자영업자의 중간적 성격을 갖는 점, 또한 사업 파트너 관계인 특고에 대한 사업주의 분담 비율을 근로자와는 달리 설정해야 하는 점 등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며 이와 같은 결정 취지를 설명했습니다.